자신이 갖고 싶은 집의 모습을 마음속에 뚜렷이 새겼던 사람의 사례처럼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에 대한 뚜렷하고 명확한 이미지를 마음속에 새겨야 한다. 아이디어가 있어야 그것을 전송할 수 있을 것 아닌가. 뭔가를 주려면 먼저 그것을 가져야 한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는 실체에 자신의 생각을 각인시키지 못한다. 그들 스스로 무엇을 할지, 무엇을 가지고 싶은지, 무엇이 되기를 원하는지에 대해 모호하고 불명확한 개념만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부자가 되면 그걸로 좋은 일을 할 거야. 이건 아주 일반적이고 평범한 생각이다. 이런 소망은 누구나 가질 수 있다. 이걸로는 충분하지 않다. 여행을 하고 싶다거나 많은 곳을 구경하고 싶다거나 오래 살고 싶다거나 하는 소망 역시 불충분하긴 마찬가지다. 그런 소망은 누구나 가질 수 있다. 당신이 친구에게 전보를 친다고 가정해보자. 당신은 사전에 있는 단어를 마구잡이로 보내서 친구가 알아서 그 글자를 배열하게 할 것인가? 아닐 것이다. 당신은 단어를 일관성 있게 조합하여 문장을 구성할 것이다. 조리 있고 의미가 통하는 문장 말이다. 당신의 소망을 생각하는 실체에 각인시키고자 한다면 알기 쉽고 명확하게 표현해야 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라. 당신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라. 그리고 명확하게 새겨라. 형태도 갖춰지지 않는 열망 또는 모호한 소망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도 창조력을 발동할 수도 없다.
자신이 바라는 집의 모습을 그리며 집을 자세히 살펴봤던 사람처럼 자신의 소망을 자세히 숙고하라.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고 실제로 그것을 가지게 되었을 때 그것을 바라보듯 당신의 마음 속에 명확한 형상을 새겨라. 선원은 자신이 향하고 있는 항구를 정확히 마음속에 새기고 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명확한 목표가 한순간도 떠나선 안 된다. 당신의 얼굴은 언제나 그 목표를 향하고 있어야 한다. 배의 키잡이가 방향을 잡는 것 이상으로 당신은 스스로의 진로를 주시해야 한다. 집중하는 훈련을 할 필요는 없다. 특별히 시간을 내서 기도할 필요도 없다. 침묵의 명상에 빠져들 필요도 없다. 신비로운 비밀의식을 행할 필요도 없다. 꼭 하고 싶다면 말리진 않겠다. 하지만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것, 그리고 그것이 당신 머릿속에서 한순간도 떠나지 않을 정도로 간절히 원하는 것, 이것이 전부이다. 당신의 그림을 완성하는데 가능한 모든 여가 시간을 투자하라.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 사람이 무엇인가를 간절히 원한다면 그것에 집중하기 위해 특별한 훈련을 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당신이 무엇인가에 집중하기 위해 특별한 노력을 필요로 한다면 당신은 그것을 진정으로 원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지구의 자기극은 언제 어디서나 나침반의 바늘을 끌어당긴다. 마찬가지로 부자가 되려면 당신의 소망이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생각을 인도할 정도가 되어야 한다. 만일 그렇지 못하다면 이 책에 있는 지침들을 수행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헛수고가 될 수도 있다. 내가 제시하고 있는 방법들은 정신적 나태함과 안락함을 극복할 정도로 간절하게 부자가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하지만 명확히 형상화된 목표를 가지는 것 말고도 필요한 것이 있다. 만약 당신이 하는 일이 그것뿐이라면 당신은 몽상가로 끝나게 될 뿐이며 성과를 이루는 데 필요한 힘이라곤 찾아보기 힘들게 될 것이다. 명확한 비전 뒤에는 그것을 실현하여 완벽한 실체로 바꾸려는 의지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 의지 뒤에는 목표가 이미 이루어졌다는 확고부동한 신념이 있어야 한다. 원하는 물건은 이미 여기에 있다. 이제 그것을 취하기만 하면 된다. 정신적으로 새 집에 살아라. 그것이 물리적 형태를 띠고 당신을 감쌀 때까지 정신의 왕국에서 당신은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향유할 수 있다. 너희들이 기도하며 갈구하는 것이 무엇이든 너희가 받을 것임을 믿어라. 너희가 가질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했다. 당신이 원하는 것들이 실제로 당신 주위에 있는 모습을 보라. 당신은 이미 그것들을 소유하고 그것들을 사용하고 있다. 당신이 원하는 것들이 명백한 실체로 당신의 소유가 되었을 때 당신은 그것을 자유롭게 사용할 것이다.
바로 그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라. 그 모습이 명확하고 뚜렷해질 때까지 계속 생각하라. 그리고 마음속에 그려진 그림 안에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소유권을 가져라. 그것은 당신 것이다. 확고한 믿음을 가져라. 그 소유권을 확고하게 지켜라. 그것이 실제라는 믿음이 한순간도 흔들려선 안 된다. 앞서 감사에 대해 말했던 것을 기억하라. 소망이 실제 이루어졌을 때 그러하듯 항상 감사하라. 마음속에서 소유한 것들에 대해 진정으로 신에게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그는 틀림없이 부자가 될 것이다. 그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창조해낼 수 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반복해서 기도할 필요는 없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처럼 헛된 말을 반복하지 말라. 아버지는 너희들이 기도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들을 알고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했다. 당신이 할 일은 당신의 지능을 활용하여 더 큰 삶을 위해 필요한 것들을 얻겠다는 당신의 소망을 체계화하는 것, 그리고 이를 전체적으로 일관성 있게 배열하는 것이다. 그런 후에는 당신의 소망 전체를 무형의 실체에 각인시켜야 한다. 무형의 실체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가져다 줄 것이다. 당신의 소망을 각인시키기 위해 말을 줄기차게 반복하지는 마라. 원하는 것을 얻고야 말겠다는 확고한 결의로 목표를 형상화하고 이를 지켜나가면 된다. 확고부동한 믿음이 있으면 당신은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이다.
기도에 대한 응답은 당신이 말하는 동안의 믿음에 달린 것이 아니다. 당신이 일하는 동안의 믿음에 달렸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 특별한 안식일을 지키는 것만으로 신에게 당신의 소망이 각인되는 것은 아니다. 특정한 시간에 골방에 들어가 기도한다고 신에게 당신의 소망이 각인되는 것도 아니다. 말로 표현하는 기도는 당신의 소망을 명확하게 하고 당신의 믿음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다. 하지만 말로 하는 기도가 원하는 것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치열하고 집중적인 기도 시간이 아니라 끊임없는 기도이다. 필요한 것은 당신의 소망을 향한 지속적인 기도, 소망을 확고한 형태로 창조하겠다는 의지, 그리고 믿음이다. 믿으면 얻을지니 일단 당신의 소망이 명확하게 형상화되면 다음 단계는 받아들이는 것이다. 형상화 단계가 끝나면 절대자를 향한 경건한 기도를 말로 표현하는 것도 좋다. 그리고 그 순간 이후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새 집에 산다. 좋은 옷을 입는다. 자동차가 생긴다. 여행을 떠난다. 확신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엄청난 규모의 여행 계획을 짜라. 당신이 요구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 마치 자신이 지금 실제로 그것들을 소유하고 있는 것처럼 말하고 생각하라. 당신이 소망하는 주변 환경과 경제적 상황을 상상하고 항상 그 상상 속에 살아라. 하지만 유의할 것은 당신은 몽상가 또는 과대망상 환자가 아니란 사실이다.
꿈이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과 이를 현실화하기 위한 결의를 지켜나가라. 상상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과학자와 몽상가의 차이는 믿음과 결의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